안녕하세요, 김산책입니다. 오늘 영상은 엔젤이 알을 바르는 모습과 엔젤 알을 분리한 모습을 보여드릴 겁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암컷이 산란을 하고 수컷이 그 위로 수정을 시키는 장면입니다. 암컷은 산란관이 굵게 튀어나오게 되는데 이 산란관을 통해 알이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전부터 알을 바르는 장면을 본 적이 없어서 이 장면을 보자마자 바로 녹화를 했습니다. 근데 가까이 가니까 애들이 제가 밥을 주는 줄 알고 계속 저한테 붙길래 몰래몰래 촬영을 했습니다. 엔젤을 키우며 수없이 많은 알을 보고 수많은 실패를 했지만 엔젤이 쌍을 이루어 알을 돌보는 과정은 질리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너무 경이롭고 아름답고 이 작은 생명체가 이렇게 정성을 쏟는 모습이 그저 멋지기만 하더라고요. 지금 보고 있는 것은 큰 나나의 엔젤이 알을 바른 모습입니다. 제가 미처 영상을 준비하지 못했는데 그래서 사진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제가 이 어항의 레이아웃을 살짝 바꾸고 어종을 투입하면서 엔젤이 상당히 예민해졌습니다. 딱히 알을 바를 곳도 없어서였는지 이곳에다가 알을 발랐더라고요. 며칠이 지나고 알에 검은 점이 보이기 시작할 때쯤 애들이 쪼아먹는지 아니면 탈락률이 높은 건지 알이 하나 둘 사라지길래 급히 분리했습니다. 큰 부화통에 이 나나를 그대로 옮겨서 애들이 안전하게 성공적으로 부화하도록 유도를 하고, 부화통 밑에 거름망이 있는데 이 거름망을 통해서 큰 엔젤들이 쪼으면은 애들이 그냥 사라져 버리더라고요. 그게 애들이 너무 약해서 조그만 틈이라도 있으면은 그냥 으스러지면서 사라지게 되던데, 아무튼 그래서 그 안에 brine 급여통을 부착을 해서 애들이 아예 못 들어오게끔 차단을 했습니다. 수질 문제 때문에 어항을 지나다닐 때마다 스포이드로 조금씩 수류를 일으켜줍니다. 그 안에 있는 물들이 수류로 인해서 이렇게 움직여지면서 곰팡이나 슬러지가 생기는 현상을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원래 이 역할을 엔젤 성체가 해줘야 되는데 그거를 제가 맡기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직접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누구나 다 하실 수 있다고 봅니다. 문제는 애들이 부화를 한 다음에 날아다닐 때쯤에 먹이를 급여를 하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냉부를 줘도 탈각 알테미아를 줘도 딱히 반응이 안 좋더라고요. 이게 애들이 생brine만 고집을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번에도 실패를 하면 다음번에 생brine을 끓여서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